안녕하십니까. 도양 최봉태 변호사입니다. 현재 우리 사회는 의료 파업으로 홍역을 앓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얼마 전에 대구 토요마당에서는 쿠바의 의료제도에 대한 특강이 있었습니다. 쿠바에서는 동단위마다 작은 보건소가 있고 이 차 진료는 의사와 간호사가 환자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삼 차는 팀으로 진료를 하고 사 차 진료는 종합병원이라고 합니다. 모든 국민에게는 주치의가 있고 개인 의원이나 개인 병원은 없다고 합니다. 이천칠 년 일만 구천 명 의료진이 백구 개 국가에 해외 의료봉사를 나갔다고 합니다. 해외 의료봉사자의 수는 선진국 지에이트 여덟 개 나라에서 보낸 총 의사 수보다도 많다고 합니다. 물론 쿠바는 사회주의 국가이므로 우리 사회와는 직접적으로 비교하기가 어렵지만은 배워야 할 점은 배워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의료보건당국도 지난 오십 년간의 쿠바의 의료 시스템을 연구했다고 합니다. 한 나라의 보건의료 지표는 뇌수술이나 심장수술 같은 고난도 의료기술이 기준이 아니라고 합니다. 국민의 기대수명과 유아 사망률이라고 하는데 쿠바의 기대수명은 칠십칠 점 구칠 세이고 미국은 칠십팔 점 이 세로 비슷하다고 합니다. 쿠바의 유아 영아율은 일천 명당 사 점 오 명이고 미국은 육 점 사 명이라고 합니다. 쿠바인의 소득이 미국인의 오분의 일에 불과하고 의료시설이 열악하고 의약품이 턱없이 부족한데도 쿠바의 의료 시스템이 미국보다 좋다고 미국 보건당국은 평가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현재 의료 대혼란기에 있지만 나아가야 할 방향은 제대로 잡아야 하지 않을까요? 대구시민헌법 이창호 조항에 의하면은 대구의 모든 시민은 빈부와 상관없이 주치의와 고문 변호사를 둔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방문진 조항에 의하면은 대구 시민은 가난을 이유로 병원에서 정당한 치료를 거부당하지 않으며 대구의 모든 병원은 문턱이 없는 병원임을 선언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선 대구의 의과대학에서는 무상교육이 실현되어야 합니다. 재정적으로 이것이 어려우면은 보건소와 공공의료기관에 근무할 의사들에 대해서는 무상교육이 실현되어야 의료의 공공성을 제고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참고로 쿠바의 의과대학은 쿠바인에게는 무료이고 의사는 모두 공무원이라고 합니다. 쿠바의 의사 월급은 교사와 같다고 합니다. 우리 대구는 메디시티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의료 미래를 꿈꿔야 할 도시입니다. 주치의 경우에도 보건소를 어느 지역보다 충실히 하여 보건소의 의사들을 통해 당분간 주치의 역할을 하게 하고 공공의료를 담당하는 시설을 시급히 확보하여 대구시민헌법 이창호 조항과 방문진 조항이 실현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한 사람의 꿈을 꾸면은 개인적 희망에 불과하지만 함께 꾸는 꿈은 현실이 됩니다. 우리보다 경제적으로 살기가 어려운 쿠바에서 하는 의료 시스템을 국민소득이 훨씬 높은 우리 사회가 하지 못할 이유가 있을까요? 지난 코로나 사태를 대구가 먼저 겪은 것은 하늘의 뜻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구에서 무상의료 교육을 통해 공공적 의료인들을 대거 배출하고 이들이 보건소나 공공의료기관과 해외에서 메디시티 대구의 꿈을 혹이 인간의 사명을 다하는 계기가 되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